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시간 켰으니까 들어오세요. 어, 야미님 안녕하세요. 아우, 당연하죠, 양이님. 언니 십녀지? 난 이제 내일 모레면 십녀 되는 구녀얌. 언니가 맨날 댓글 달고 좋아요 눌러주는 거 완전 고마워. 응, 당연하지. 내가 맨날 댓글 달면서 기억했는걸? 아, 그게 반모 아무나 안 받긴 하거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반모 신청만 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 그냥 심심해서 반모 신청하는 사람들을 안 받는 거야. 하지만 나랑 소통 좀 하고 그랬던 사람들은 당연히 다 받지. 안녕하세요, 큰지님. 어, 죄송한데 큰지님, 제가 아는 분들만 반모를 받아서요. 저랑 좀 더 가까워지면 다시 반모 신청해 주시겠어요? 죄송해요. 제가 큰지님을 오늘 처음 뵌 것 같아서요. 아, 기분 나쁘셨나? 언니, 저분 내가 안 받아줘서 기분 나쁘신 건가? 정희 언니 안녕. 엥? 뭔 소리야, 오랜만이라니. 조금 전에 언니 실시간에서 봤잖아. 뭐야, 이 언니 잠꼬대 하는 거 같네. 아니, 근데 언니 선물 뭐 하기로 했어? 뭐야, 정희 언니 아니야? 무슨 선물이라니. 이거 정희 언니 아닌 것 같은데? 언니, 민진이 생일 까먹었어? 민진이 생일 언젠데? 아니, 이거 정희 언니 아니네. 야, 너 누구냐? 민진이 생일은 무슨? 나 민진이라는 애도 모르고 선물 물어본 건 정희 언니 엄마 생신이어서 물어본 거다. 으이그야, 뻥을 치려면은 좀 제대로 좀 쳐. 너 누구야 도대체? 큰지? 좀 전에 들어오셨던? 근데 왜 정희 언니인 척 하셨어요?
큰지님, 제가 차별하고 그래서 반모를 안 받는 게 아니고요. 저랑 어느 정도 소통하신 분들만 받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다른 사람 사칭이라니요. 정말 잘못하셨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엥? 큰지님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뭐라고? 뭐라고? 뭐야, 진짜 정희 언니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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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너 이제 아무도 안 믿어. 다 안 믿을 거야. 몰라 몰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가지고 왔느냐? 정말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아끼던 거라서 이렇게 판매하고 싶진 않은데요. 많은 분들이 정말 간곡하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액괴, 이 액괴가 어떤 건지 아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일반 액괴는 한 번 만지면 모양이 다 망가지죠. 하지만 이 액괴는 만진 후 기계에 넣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다는 것! 자자자자, 태국 액괴 구경하러 오세요 오세요. 혹시 세르비아산 빙하로 만든 액괴 들어보신 분 계실까요? 아이고 여러분들, 그 나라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으면 말을 마세요. 제가 얼마 전에 전용 비행기를 타고 당일치기로 다녀왔는데요. 거기 삼만 년 된 빙하 맨 위에 올라가서 가져온 물로 만들었다고요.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빙하 위에서 둘리가 미끄럼틀 타고 있었어요. 용지님, 안 가보셨다고 했죠? 안 가보셨으면 말을 마세요. 자, 자, 지금 그러면은 이 액괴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지금 제가 위에 올리고 있는 꽃은요, 여러분들이 만 십팔 세가 되는 날 자동차로 변하는 특별한 아이랍니다. 이 꽃은요, 이태리 명차 브랜드와 합작해서 특별히 제작한 것으로 여러분이 만 십팔 세가 되는 날 이태리로 가지고 가서 제가 특별히 만든 상자 안에 집어넣으면은 자동차로 변하게 되는 아주 신기방기한 녀석이랍니다.
아, 제가 지금부터 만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 꾹꾹 눌러서 액괴와 섞이게 한 다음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열여덟 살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된답니다. 자, 말은 그만하시고요. 네, 이게 요즘 새로 나온 기술이에요. 우선 가격은요, 일 영영영영 영영영영 영영영영입니다. 가격은 일조라는 거죠. 그럼요, 기계에 넣으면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옵니다. 아, 아직 일조짜리를 못 보셨나 본데요. 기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손에 묻는 건 바로 기술들이죠. 네, 이게 바로 기술이란 겁니다. 여러분, 세르비아 안 가보셨다고 하셨죠? 그럼 의심하지 마세요. 자, 자, 그러면 제가 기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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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제 믿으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일조짜리 최고급 액괴 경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와우, 얘들아, 얘들아. 얼른 들어와. 오늘 진짜 진짜 빅뉴스 있어. 어, 쫑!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우리 학교에 완전 잘생긴 오빠 알지? 급식 시간에 나타나면 샤라랄랄랄랄라 이렇게 꽃가루 휘날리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 오빠! 어, 맞아 맞아, 그 오빠 말이야. 응, 아무래도 그 오빠가 날 좋아하는 것 같아. 학교에서 지나가다 마주치면 나한테 웃으면서 인사하고 꼭 한마디씩 너 오늘 기분 좋은가 보다. 웃으니까 이쁜데? 이러면서 이야기한다고. 왜? 뭘 믿지 마. 괜히 부러우니까 그런 거지? 야, 야, 네가 본 거 아니면 그런 소린 너 더워. 그 오빠 내 실시간에 들어온다 했거든? 잘 보기나 해. 어, 오빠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야야야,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떻게 해.
히히, 오빠, 그러면 저희 사 구이는 거죠? 뭔데요? 말만 하세요. 다 들어드릴게요. 아, 핸드폰 고장나셨어요? 아, 어떡해요, 그럼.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돼요? 예, 알겠어요. 그 정도야 어렵지 않죠. 야, 쫑, 너 오빠한테 왜 그래? 내가 보내준다는데 왜 그러는 거야? 어? 사기라니. 무슨 소리야. 아, 저기, 그게, 그게. 네, 오빠, 이 정도는 말해주실 수 있죠. 뭐야, 진짜 사기꾼인가? 엥? 또 그 사기꾼?
헐.
헐, 아까 영이라는 사람 가짜였나봐. 혹시 근데 이 사람도 가짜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 저, 저기, 저 거지인데요. 누가 저한테 액괴를 줘서 처음으로 실시간 켜봤어요. 훔친 거 아니고 진짜 정말로 누가 준 거니까 뭐라고 하지 마세요. 헉! 진짜로 사람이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윤주님. 이거 액괴 정말로 제 거 맞거든요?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오해 안 하시는 거 맞죠? 이거 어떤 부자님께서 이제 안 쓴다고 저 주고 가신 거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뚜잉님. 네네, 저번에 액괴 구걸하던 거지 맞아요. 아, 이거요? 저기 액괴 엄청 많다고 소문난 골드킹님 아시죠? 그분이 주셨어요. 거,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로 그분이 주신 거예요. 아니요, 저 거짓말 안 해요.
어? 골드킹님이시다. 골드킹님, 골드킹님, 저한테 액괴 주신 거 맞죠? 저한테 액괴 버려주신 거 맞죠? 말 좀 해주세요. 맞죠, 여러분? 진짜죠? 히히. 후원이요? 우와, 저야 완전 감사하죠. 오, 대박. 제 평생 천 원이라는 돈을 그냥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정말 감사해요, 또잉님. 골드킹님이 후원해주신다면 제가 평생 골드킹님을 형님으로 모시고 받들겠습니다. 후원 부탁드려요. 뿌잉뿌잉. 응? 전재산? 감사합니다, 골드킹님. 잠깐, 골드킹님의 전재산 나한테 왔으니까 헉, 헉, 나 이제 진짜로 거지 탈출한 건가? 왜요, 골드킹님? 그런데요? 아니, 골드킹님, 잠깐만요. 저 이제 거지 아니고요. 제가 부자네요. 싫고요. 저 이제 부자니까 똥 거지킹님은 나가주세요. 아싸! 나도 이제 부자! 안녕, 라미야. 나는 지금 건강한 돼지가 되어가고 있어. 야야, 남들이 보기에는 건강한 돼지나 그냥 돼지나 다 똑같아. 아니, 계속 집에만 있었더니 완전 허리에 마시멜로 열 개씩 생겼다고 뭐 그런 얘기하고 있었어. 왜? 넌 더 많이 쪘어? 정말? <laughs> 난 볼록볼록인데. 얘들아, 우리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는 거 어때? 그러면은 오늘부터 간식 절대 금지고 정말 밥 빼고 먹지 말기. 이거 어기는 사람 다이어트 끝나고 한턱 쏘기. 야야, 열심히 한 자 먹어라 이런 말도 모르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다이어트 시작이다.
어, 여주다. 여주야, 안녕. 맞아. 여주야, 넌 진짜 복 받은 거야. 부러워. 우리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기로 했으니까 네가 좀 도와줘. 야야, 그러니까 넌 복 받은 거라고. 좋겠다. 나는 엄마한테 치킨 시켜 먹자고 졸렸다가 야, 네 뱃살이나 보고 얘기해! 이런 소리 들었다니까. 너 지금 뭐 먹어? 부럽다. 근데 여주야, 우리 실시간 끝나고 먹어줘. 부탁이야. 그래, 너 살 안 찌는 체질이고 그런 거 다 아는데 우리 지금 다이어트 한다니깐. 야야, 여주, 일부러 그러는 거냐? 아니면 원래 눈치가 없는 거냐? 야, 여주야, 너 먹는 건 좋은데 굳이 그렇게까지 우리 놀리는 것처럼 막 표현하고 소리내면서 먹을 필요는 없잖아. 그치? 여주야, 너 진짜 그럴 거야? 너 우리 신경 안 쓰고 그렇게 먹는 거 계속하면은 우리 너랑 같이 못 놀아. 야, 여주, 그런 소리 아니잖아. 상관하지 말라는 게 말이 돼? 여기 내 실시간이거든? 그리고 우리 다이어트 도와달라고 부탁까지 하는데 꼭 그래야만 했니? 뭐 짜증? 야, 우리가 살 빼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 그리고 친구가 서로 돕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제 보니까 넌 친구가 아닌 것 같다. 네 필요할 때만 우리 찾고 우리가 도와달라고 하니 모른 척 무시해버리고 우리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다. 앞으로 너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잘 살아. 우린 우리끼리 잘 돕고 잘 살게. 넌 앞으로 차단이야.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카톡도 차단할 거니까 연락할 생각은 no no, 알겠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이제 영 대에서 이제 십 대로 들어섰어요. 저도 이제 당당하게 여러분 저 십 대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모두 모두 얼른 들어오세요.
하솔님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십 대 방이에요. 혹시 나이가... 오, 그럼 저보다 언니네요. 언니 완전 반가워요. 윤주님 안녕하세요. 윤주님, 저랑 같은 나이셨던 것 같은데 맞죠? 아, 그럼 떡국 두 그릇 먹은 제가 언니예요, 이제부터. <laughs> 그러네요. 왕언니네요. 제가 여러분들 이번 연도 운세 봐드릴게요. 우선 윤주님 용띠 맞죠? 저도 용띠인데 이천십이 년생들이 일반 용띠가 아니라 흑용띠예요. 자, 그럼 생일 좀 말씀해주세요. 그러면은 윤주님은 역대급으로 셀기꾼이 된다. 이거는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생일로 보는 나의 이천이십일 년 운세예요. 네, 하솔님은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바라던 대로 인싸가 된다. 오, 대박 운세. 하솔님, 인싸 되신대요. 저는 칠월 이십사일이니까, 에? 꾸준하게 힘이 세진다? 여러분, 저 힘이 세진대요. <laughs> 좋은 거겠죠? 셀기꾼은 틱톡에서나 유튜브에서 이쁘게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어머, 매일매일 까매지는 게 운세라니. 혹시 그분 지금 엄청 하얗신가요? 으, 어떡해. 여러분들, 오늘 일월 일일이니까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일 년에 좋은 일만 많이 생기세요. 그럼 새해 첫 실시간은 이만 끄겠습니다.